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아래 교회 김수완입니다. 잠깐 뒤에 있는 화면 좀 봐주시겠어요? <laughs> 네, 부끄럽지만 작년에 제가 술을 한창 마시던 때에 혼자 캔을 쌓아놓은 사진인데요. 사진으로 알 수 있듯이 저는 술 엄청 마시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계, 계기를 겪게 되면서 술을 전혀 마시지 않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그 이유가 궁금하지 않나요? <laughs> 지, 그, 지금 그 계기를 이야기하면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서 네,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먼저 저희 아버지께는 의처증이 있었습니다. 결국 제가 다섯 살 때 두 분은 이혼하시게 되었고 십 년이 넘도록 아버지 밑에서만 자라게 되었어요. 또한 아버지에게는 폭력적인 기질이 있으셨는데요. 그 기질은 의처증과 함께 어머지, 어머니의 부재와, 부재로 저에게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저는 집을 언제나 탈출하고 싶었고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되어서야 나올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집을 떠나면 남겨지는 동생이 불쌍하게 여겨졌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해결하려고 아버지를 고소하였고 동생을 어머니 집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왔어요. 하지만 그렇게 획득한 자유는 저에게 죄책감을 나날이 더하면서 제 삶을 피폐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술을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힘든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매일 술을 마셨고 공부할 때도 마시면서 공부했고 잠자기 직전에도 마셨어요. 힘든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술을 마신 건데 이제는 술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추락한 거죠. 그러던 와중에 크리스마스 날쯤 이제 중학교 선생님께서 교회에 가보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크리스마스 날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그날의 목사님의 말-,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이 죄 없는 이에게도 자신의 목숨을 던지기가 힘든데 어떻게 예수라는 분은 죄 많은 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질 수 있는가? 그 생각이 들면서 이상한 감정이 드는 거예요. 제 마음에 감동이 생겨난 거죠. 그러면서 어둠 속에 살아가던 저에게 예수님이 빛으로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그 빛이 어둠 속에서 저를 건져냈고요. 예수께서 어둡던 현실 속에 저를 구원하셨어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죠.
예수님과 만난 후 저는 술을 자연스럽게 마시지 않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술을 세 달이 넘도록 입에 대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분이 저에게 평안을 주셨고 힘들었던 많은 상황들이 그분 안에서 고요케 되었습니다. 또 일상에는 감사가 넘쳐나게 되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laughs> 그분의 사랑으로 제가 술도 끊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저를 사랑하시고요. 여러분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그 찾아오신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제가 만난 그 빛을 만나길 바라고 있고요. 빛이신 그분을 통해서 이번 크리스마스의 따뜻함을 느끼며 또 행복한 연말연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